이전에 S교회 선교단 피랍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사건은 국민적 공분을 많이 샀던 사건인 만큼 잘못 알려진 사실과 루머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로 인해 더더욱 피랍자들은 엄청난 욕을 먹어야 했었던 것이죠. 오늘은 S교회 선교단 피랍 사건에 대해 잘못 알려진 사실과 루머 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간단하게 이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칠월 십구일 스물세 명의 한국인 기독교 선교단이 이슬람 국가이던 아프가니스탄에 단기 선교 목적으로 갔다가 탈레반 무장 세력에 의해 피랍되었고 그로 인해 두 명의 희생자까지 발생했던 사건이죠. 그리고 나머지 스물한 명의 피랍자들은 한국 정부와 탈레반과의 협상을 통해 결국 풀려나게 되는데, 이때 외신에 따르면 많게는 수백억에서 적게는 수십억까지 막대한 돈이 탈레반에 지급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국내에 알려지자 정부의 우려와 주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런 위험한 지역을 갔다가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 그냥 놔둬버려라 라는 말도 많았고 제발 살아서 돌아와 달라는 안타까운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죠. 이 사건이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들 정도로 화제가 되자 이후 인터넷을 중심으로 수많은 루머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S교회에서 아프간으로 간다고 하자 한국 외교부에서는 안전에 대한 우려와 경고를 했지만 교회 측이 깡그리 무시했고, 외교부에서 아프간행 비행기 티켓을 강제로 취소하자 교회 측에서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걸겠다며 강력히 반발해 결국 두 번째 티켓은 취소를 못하고 경고만 했으며, 출국 사실을 알게 된 외교부에서는 전용기를 보내 간곡하게 돌아올 것을 설득했지만 교회 측에서는 유서까지 미리 남겨놓을 테니 걱정 말아라며 굉장히 강한 불쾌감을 표시했다는 이야기이죠. 하지만 이는 외교부에서 정확한 답변을 해주면서 사실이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외교부에서 비행기 티켓을 강제로 취소했다거나 전용기를 보낸 것 등의 내용은 사실과 다르고 출국 전부터 경고와 주의를 준 것은 맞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이 한국에 돌아왔을 때 모두가 아랍어가 적힌 면세점 쇼핑백 같은 걸 들고 있었는데 그걸 본 사람들은 혈세를 들여서 겨우 빼내왔구만, 그새 신나서 면세점 쇼핑까지 했냐며 지금 생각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 라고 맹비난을 했다는 말이죠. 하지만 이것도 사실과 다른 이야기인데요. 이 쇼핑백들은 그들이 석방되고 나서 한국 대사관에서는 옷을 갈아입으라며 트레이닝복을 모두에게 주었고, 그리고 소지품과 입고 있던 옷 등을 담으라며 일률적으로 지급한 것이 바로 그들이 들고 있던 쇼핑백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네티즌은 쇼핑백들에 파란색 태그가 붙어있는 걸 보고 면세점 쇼핑을 해서 달린 태그라고 주장했지만 그것은 카불에서 두바이로 이동할 때 탔던 유엔 특별기의 수화물 검사표라고 하죠. 고로 그들이 들고 있던 쇼핑백들에는 면세점에서 쇼핑한 물품들이 아닌 자신의 소지품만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을 데려오는 데 투입되었던 한 정부 관계자가 피랍자들은 탑승 시간이 빠듯해서 급하게 한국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공항으로 갔다며 면세점 쇼핑을 할 시간은 전혀 없었으며 심지어 돈도 다 빼앗기고 없었다고 하죠. 세 번째로 그들은 아프가니스탄으로 가 이슬람 국가에서 무리하게 선교활동을 하면서 이슬람교를 모독하는 행위를 했다는 소문도 일파만파 커져 많은 사람들이 피랍자들에게 손가락질을 해대기 시작했는데요.
어떤 한 남자가 자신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다산 동의부대에서 군복무를 했다고 말하며 당시 선교단 사람들이 아프간의 아이들에게 과자를 주면서 환심을 산 뒤 찬송가를 부르게 하는 등 굉장히 민폐막심한 행동을 했다고 말한 것이죠. 거기다가 일부 교인들은 이슬람 모스크에 몰래 올라가 찬송가를 부르고 예배를 드리는 등 이슬람교를 개무시하는 행동을 일삼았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데 이런 행동은 과거의 일부 교인에 의해 발생했던 일일 뿐 이번 피랍자들과는 무관한 일이라고 하죠. 그 다음 네 번째 루머로는 그들의 몸값으로 지불된 금액이 수천억 원이라는 말도 있는데 이 또한 사실이 아니고 역대 외국의 인질들 몸값을 지불한 사례에 따라 비슷하게 유추한 액수라고 합니다. 과거 이천오 년 프랑스에서 인질 한 명을 석방하는 조건으로 천만 달러를 준 적이 있고 이탈리아에서는 이백만 달러를 건넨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토대로 스물한 명의 금액을 계산해 봤을 때 우리가 지불한 금액이 최소 몇백억에서 최대 몇천억까지 될 것이다 라는 주장인 것이죠. 하지만 이는 그냥 단순 계산만 한 수치일 뿐이며 탈레반이 인질들의 몸값을 흥정할 때는 한 명씩 따지는 경우보다 사안 자체를 하나로 생각해 협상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엔 몸값보다는 동료들의 석방을 더 원했기 때문에 몸값으로 돈을 주긴 줬겠지만 수천억 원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주장이 많죠. 그리고 당시 송민순 외교통상부 장관의 메모 내용 때문에 대한민국이 한번 들썩거렸는데요. 그 내용은 바로 팔 플러스 육 플러스 구라고 적혀있고 팔 플러스 육 밑에는 돈, 해결이라고 적혀있는 반면 구 밑에는 강경, 살해 가라고 적혀있었던 것이죠. 이 메모를 본 사람들은 한국인 피랍자들은 세 군데에 분산 수용되어 있는데 이 중에 여덟 명과 여섯 명이 수용되어 있는 사람들은 돈만 주면 협상 가능성이 높지만 아홉 명이 수용되어 있는 곳에는 강경파들이 지키고 있어서 위험하다라는 해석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피랍자 중에 한 명이던 임씨의 인터뷰를 통해 루머라는 것이 밝혀지는데 여성과 남성으로만 따로 수용돼 있었고 탈레반 대변인이 인질들은 두 명씩 열한 곳에 분산 수용돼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죠. 다음 루머로는 탈레반은 여성 인질들에게는 절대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인데 굉장히 무자비한 탈레반이지만 이슬람 율법에서 여성은 해치지 않는다는 내용 때문에 여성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프랑스인 남녀 두 명이 피랍되었을 때도 여성은 먼저 석방시켜 주기도 했다고 하죠. 그러나 요르단 국립대학 언어학과 라자이 알칸지 교수는 그들은 이슬람교도인 척하는 테러리스트일 뿐이다. 그들이 여성 인질들을 죽이지 않을 것이라고 안심해서는 절대 안 된다. 그들에게 남녀 차이는 없다. 사태가 장기화될 때 서방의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하고 싶어하는 탈레반이 어떤 비극적인 결정을 내릴지 아무도 모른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국내의 중동 전문가들 역시 막다른 상황에 놓인 탈레반의 호전성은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러니 절대 여성은 해치지 않는다는 말만 믿고 아프간으로 찾아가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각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질들이 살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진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에 대한 근거로 이천삼 년에 외국인들이 피랍되었다가 풀려난 경우 평균 삼십육 일 정도 억류되어 있었지만 피랍된 터키인과 인도인의 경우 피랍된 지 삼 일 만에 희생되었다는 것을 들고 있죠. 하지만 이는 대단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하는데 이천사 년에 희생된 고 김선일 씨는 피랍된 지 이십 일 만에 희생되기도 했고 너무 오랫동안 잡혀있다가는 극도의 공포와 불안감 때문에 패닉 현상을 보이는 등 심각한 정신적 장애를 겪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서든 빨리 탈출시키는 것이 가장 상책이라는 것이죠. 요즘에도 아프가니스탄뿐만 아니라 이라크, 소말리아 등 여행 금지인 국가들이 많은데요. 지금은 과거와는 달리 이런 곳에는 가고 싶어도 가지는 못하지만 다른 불법적인 루트를 이용해 굳이 가지 말라고 한 곳에는 제발 좀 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